신축성이 있는 양말뜨기, 이 발이 들어가는 입구가 되는 늘림코 잡는 방법을 영상으로 기록하고자 합니다. 끝을 왼손으로 잡고 양말 둘레 한 3배 정도 되는 길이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잡는데 이 손바닥 안에 실을 두고 왼손 감고 엄지를 감고 검지를 감아서 준비를 해줍니다. 바늘을 잡고 여기 엄지에 걸려있는 실을 하나 떠서 올리고 떠서 쭉 가지고 온 다음에 검지에 걸려있는 윗실을 한번 스쳐서 이 안에 공간으로 나오면 여기 이렇게 선이 하나 걸리게 됩니다. 얘를 그대로 놔주면서 매듭을 잡아주면 첫 코가 완성됩니다. 다시 좀 빠른 영상으로 보면 엄지 감고 검지 감고 꼬리로 나오면서 그대로 놔주면서 매듭을 잡아줍니다. 그럼 약간 양쪽에 매듭이 있고 가운데 막대기가 들어가 있는 느낌으로 매듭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으로는 반복. 좀 다른 방법인데 이 아래로 들어가서 두 번째 걸려있는 실을 이렇게 꺼내줍니다. 꺼내주고 얘를 잡고 돌려서 검지를 한번 떠서 이렇게 뒤집으면 이 동그라미 안으로 바늘을 집어넣으면서 놔주면 이제 두 번째 패턴. 다시 천천히 보여드리면 아래로 훅 내려가서 두 번째 실을 뜨고 얘를 잡고 이렇게 돌아서 검지실을 떠서 지금 이렇게 꽈져 있는 이 동그라미를 약간 푼다는 느낌으로 이 아래에서 위로 떠올리는 거죠. 그럼 이렇게 세 코가 만들어집니다. 정상 속도로 해보면 검지가 없을 때라고 생각했을 때를 보면 이렇게 코를 잡아주면 완성품처럼 이렇게 늘어나는 코가 됩니다. 이렇게 코를 잡으실 때는 6의 배수로 잡아주시고요. 여기 패턴을 보면 여기 겉뜨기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안뜨기 두 번이에요. 겉뜨기 4개, 안뜨기 2개가 하나의 세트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거를 원하는 실과 그리고 내 발목 두께에 맞춰서 6의 배수로 잡아주시면 되고, 올라갈 때는 이 한 칸씩 6줄을 뜨고 나면 한 칸씩 옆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하시고, 여기 보면 안뜨기를 하던 줄을 6개를 뜨고 나서는 한 칸으로 패턴이 지구 자전하듯이 돌아가서 안뜨기 했던 거를 이제 겉뜨기를 6개, 그리고 다음엔 또 옆으로 가서 안뜨기 하던 줄은 겉뜨기, 그럼 반대로 겉뜨기 하던 데는 6번 줄 이후로는 안뜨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크게 떠보고 나면 이렇게 크게 꽈배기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양말을 이제 발이 여기 들어갔을 때는 이런 돌아가는 굴곡 때문에 발을 착 감기게 해주는 그런 원리거든요. 이 처음 코 잡는 것만 좀 복잡하고 나머지 패턴은 안뜨기 겉뜨기가 반복되기 때문에 패턴을 계속 기억하면서 뜰 필요도 없어서 저는 이 양말뜨기를 굉장히 애용하고 있고요. 넓은 폭으로 하면 비니도 뜰 수 있고, 아니면 넥 워머라든지 아니면 이 손목 워머 그런 것도 다 이 패턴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좀 복잡했던 이 늘림코 잡는 법을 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